일본 태풍 간접 영향으로 집중호우, 이번 주 후반 수도권 흐리고 소나기. 안녕하세요. 날씨아재 반기성티비입니다. 이 호 태풍 마와르는 삼 일인 어제 아침 아홉 시에 도쿄 남쪽 오백 킬로미터 해상에서 열대 저기압으로 소멸을 했는데요. 소멸하기 전에 일본 남부 해상을 지나가면서 열대 수증기를 일본 본토에 위치해 있던 장마전선에 공급을 하면서 많은 비가 쏟아졌죠. 하루에 오백 밀리미터 가까운 어, 폭우가 쏟아진 곳도 있는데 세 명이 숨지거나 실종되었고요. 정전과 침수 피해도 잇따랐다고 합니다. 가장 많이 내린 곳이 시즈오카현으로 하루에 오백 밀리미터 가까운 비가 쏟아졌고요. 도쿄도 이백 밀리미터가 넘는 비가 쏟아졌다고 하죠. 도시가 물에 잠기고 차량도 물에 잠긴 모습입니다. 일본, 어, 일본 중부와 간토 지역, 남부 지역의 어, 호우의 직접적인 영향은 장마전선입니다. 태풍은 일본 남부해상 오백 킬로미터 정도에 위치해 있었고 세력이 매우 약해져 있어서 직접적인 영향은 주지 못했죠. 유럽 중기청 이씨엠더블유에프의 그저께인 이 일입니다. 유월 이일 십칠 시 삼십 분 모델을 보면 일본 남부 해안 지역으로 장마전선이 위치하면서 많은 비를 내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태풍은 규슈 가고시마 남쪽 사백오십 킬로미터 해상에서 북동진하면서 수증기를 공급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저께 이 일입니다. 십칠 시 삼십 분에 미국 기상청의 지에프에스의 강수량 예측도인데요. 사흘 동안 강수량 예측도를 보면 일본 남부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핑크빛의 가장 많은 강수량을 기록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참고로 모델에서는, 어, 최대 백 밀리미터 이상 예측하는 지역이 핑크색입니다. 그리고 그저께인 이 일 오후 십칠 시 삼십 분에 일본 기상청이 발표했던 경보 및 주의보인데요. 태풍 경보로 나온 것은 아니고요. 호우, 산사태, 범람 위주로 경보나 주의보가 발표되었었습니다. 일본 전국으로 낸 경보에서 홍수 예상지역, 산사태 예상지역이 나오는데요. 보라색이 가장 위험한 지역이고요. 그 다음이 붉은색 그리고 노란색 순입니다. 시간당 강수량 예상에서 붉은색으로 표시된 아이치현, 시즈오카현, 미에현 등 지역으로는 시간당 팔십 밀리미터 이상의 호우를 예상하고 있었지요. 그리고 국지적으로 또다시 비가 가장 많이 내릴 지역에 홍수나 범람이나 산사태, 강수 실시간 예보를 따로 발표를 해갖고 해당 지역 주민들이 미리 대비할 수 있도록 했는데요. 그림을 보시면 순서대로, 어, 홍수 예상, 그다음에 범람 지역 예상, 그다음에 산사태 지역 예상, 그다음에 강수 실시간 예보 지역입니다.
일본 기상청은 태풍의 영향으로 보지는 않았죠. 다만 태풍으로 유입부터 유입되는 강한 수증기의 영향을 예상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통상 태풍이 이 정도의 세력과 거리에 있을 때, 어, 강수량의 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영향을 줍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남서해상 위치의 이동성 고기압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 날씨는 어떨까요? 미국 기상청의 지에프에스 모델 보시죠. 월요일인 오일 우리나라는 남서해상 위치의 이동성 고기압 영향을 받겠고요. 제주도는 오후 중반부터 남쪽으로 지나는 약한 저기압 영향으로 비가 시작이 됩니다. 화요일인 육 일은 제주는 비후 개이는 날씨고요. 수도권과 강원 영서 지역은 북쪽으로 지나는 기압골 영향으로 흐린 후에 맑아지는 날씨입니다. 수요일인 칠 일은 남부지방에 위치한 이동성 고기압 영향을 받고요. 목요일인 팔 일은 동쪽으로 빠져나온 고기압 가장자리 영향을 받는데요. 제주지방은 남쪽으로 지나는 기압골 영향으로 아침부터 비가 내리는 것으로 보고 있네요. 구 일은 남부지방은 고기압 영향을, 중부지방은 서쪽에서 다가오는 저기압 전면에 위치하면서 밤부터 수도권이나 서해안 지역에 비가 모의되고 있습니다. 토요일인 십 일 남부지방은 고기압 가장자리 영향을, 중부지방은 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 전면에 영향을 받으면서 밤늦게 수도권으로 약한 강수를 모의를 합니다. 일요일인 십일 일은 안상부에 위치한 가운데 구름 많은 날씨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 모델과 종관자를 종합해서 이번 주 날씨를 예상을 해보면 월요일인 오일은 전국이 맑겠고요. 제주는 밤부터 비입니다. 화요일인 육 일은 전국이 맑은데 제주는 비후 개이겠고요. 수도권과 강원 영서 지역으로는 흐리겠습니다. 수요일인 칠 일은 전국이 맑겠고요. 목요일인 팔 일은 전국이 맑은 가운데 제주는 흐려져서 비가 내리겠습니다. 금요일인 구 일은 전국이 흐린 가운데 수도권과 강원 영서 지방으로는 소나기가 예상되고요. 토요일인 십 일은 전국이 구름 많은 가운데 중부지방으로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일요일인 십일 일은 전국이 맑은 가운데 중부지방은 비, 남부지방은 흐리고 소나기인데요. 자, 주 후반에 수도권과 중부지방으로 소나기가 자주 내릴 것으로 예측을 한 것은 우리나라 오 킬로미터 상공에 매우 차가운 공기가 어, 내려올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 현재 보이는 일기도는 십 일 저녁 일기도인데요. 그림에서 보시면 C라고 써 있는 게 한기입니다. 차가운 공기인데 이렇게 차가운 공기가 상층에 강하게 내려오게 되면은 대기 불안정이 커지면서 소나기가 자주 내리는 날씨를 보입니다. 이번 서울지방, 어, 이번 주에 그 서울지방 기온은, 어, 날짜별로 큰 편차가 없이 최저 십팔 도에서 최고 이십팔 도 정도로 평년보다 약간 높은 기온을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한 주간 동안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